좌표 평면 위의 세 점에 대해서 피에이의 제곱과 피비의 제곱 중 크지 않은 값을 에프엑스라고 한대. 미분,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을 때야. 근데 크지 않다는 것은 작거나 같은 걸 말하는 거야. 그럼 일단은 먼저 둘이 같아지는 값을 먼저 찾아야 돼. 같고 나서 커지거나 작아지는 게 바뀌기 때문에. 그래서 피에이의 제곱과 피비의 제곱이 먼저 같아지는 값을 찾아보자. 피에이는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이 두 점 사이의 거리야. 그래서 피에이의 제곱은 여기서 이거 뺀 것의 제곱, 거꾸로 뺄게. 여기서 이렇게 뺄게. 엑스 마이너스 육의 제곱. 어차피 상관없어. 제곱하면 똑같으니까. 그래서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삼십육 계산한 거야. 그 다음에 피비의 제곱은 얘는 마찬가지야. x, 얘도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빼서 제곱한 거. 근데 똑같은 거 두 배니까 이하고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 전개한 거야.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팔 나올 거고, 그럼 이제 우리는 먼저 같아지는 값을 찾는 건데 어차피 크지 않다는 건 작거나 같은 거야. 즉 피에이의 제곱이 얘보다 작거나 같은 거. 같을 때가 원래 바뀌는 건데 그냥 바로 부등식으로 풀자. 그래도 돼. 그럼 그때 에프엑스는 얘 나와. 그래서 이제 에프엑스 먼저 찾을게. 그러면 얘는 이쪽으로 넘어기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, 따라서 x는 아니다, 이십사 아니지, 이십팔이다. 미안. 왜냐면 삼십육 해주면 이십팔. 그래서 칠보다 크거나 같다 나와. 그러니까 칠보다 크, 크거나 같으면 얘가 더 작으니까 이때 에프엑스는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삼십육이야. 그럼 당연히 바뀌겠지. 반대로 바뀌면 이쪽이 더 작을 때는 당연히 얘가 에프엑스로 나와. 작거나 같은 거니까. 그래서 x는 칠보다 작을 때, 어차피 둘이 반대니까. 근데 니네가 여기서 요령이 뭐냐면 굳이 미분 안 해도 되는 이유는 x는 a에서 미분 가능하지 않는데, 그럼 분명히 미분 가능하지 않는 점이 있는데 둘 다 다항함수야. 다항함수는 미분 불가능한 점 없어. 그러니까 이렇게 나눠지는 칠에서가 미분 불가능한 점이 돼. 진짜 미분해서 칠 넣어봐. 둘이 달라질 거야. 그래서 우리가 찾는 a는 칠이 답이 되는 거야.